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음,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힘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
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심히 부족하고 미련한 것 하나님께서 또 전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또 우리 한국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다 전도하기를 원하신 줄 믿고 또 명령인 줄 믿고 또 저 자신도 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서 우리 모든 전도하는 사람들이 또 우리 성도들이 전도할 때 이 복음을 잘 전하여서 이 모든 불신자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그들이 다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끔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에게 말씀으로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한국교회 전체가 모든 성도들이 다 전도하고 이 기쁜 소식, 구원의 소식, 아버지여 주님의 하나님의 그 놀라운 무한하신 사랑의 소식 앞에 다 나올 수 있게끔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시간에 아버지 부족한 것 아버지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감사 찬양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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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정말 그 하나님께서 마침 저는 전도를 하게 하셔서 언제 어디서나 전도를 할 수 있고요. 어, 뭐 사람이 아무리 많든지 또 뭐 그래 해도 어, 전도가 어, 이제 안 하면 오히려 속이 답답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전도 뭐 간단하게도 해야지 어, 이렇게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그런데 어, 우리가 전도자들이 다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그 이렇게 잘 전도를, 복음은 정말로 기쁜 소식인데 그 누가복음 십 장에 그 천사가 나타나서 어, <clears throat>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그렇죠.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그래서 복음은 그야말로 어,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인데 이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기쁘게 좋게 올바로 전하면은 그 사람들이 다 받아들이고 환영하고 좋아할 텐데 그렇게 전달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복음이 복음으로 바로 전해지면은 좋겠다 싶어서 지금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어제 제가 목사 어, 그 생각하고 제가 원고 준비를 안 하는데 하려고 그러니까 크게 그냥 세 가지가 떠올라요. 복음을 잘 모른다. 아, 첫째. 그리고 보니까 저도 이제 복음에 대해서 성경을 찾다 보니 저도 너무나 복음에 대한 이해가 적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두 번째로는 그러면 복음이 무엇이냐. 그래서 이 복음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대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큰 기쁨의 소식, 그리고 좋은 소식, 너무나 좋은 소식이니까 좋은 소식은 다 환영하죠.
아멘.
다 받아들이죠. 원하죠.
아멘.
그죠? 그래서 이 큰 기쁨의 소식인데 또 누구에게냐? 일부에게는 많은 사람에게 좋더라도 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는 또 다 그만큼 좋다는 것이 그 제한이 되죠. 그렇지만 이 복음 소식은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온 인류 전체에게 해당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아, 정말로 이 복음은 정말로 전해지면은 원리적으로 따지면 다 받는 거죠. 다 원하는 거니까. 원하는 거 소원하고 소원하고 원하는 거니까 다 받게 돼 있는 거죠. 그것이 복음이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정말로 복음으로 전하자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자면 복음을 말하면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가 복음 아닙니까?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문제를 다 해결한 거죠. 그것이 바로 죄 문제를 완전하게 영원히 해결한 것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전합니다. 그것이 복음이죠. 십자가는 모든 사람의 죄를 해결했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또 그것이 모든 사랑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에부터 백 가지, 천 가지, 만 가지 다 좋은 것이죠.
아멘.
사랑하고 축복하고 이거는 뭐 말할 수 없, 그걸 또 한마디로 말하면은 우리가 이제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 말이 그게 복음인데 천국보다 더 좋은 데가 있습니까? 우리가 표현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그 천국 아닙니까? 그래서 천국을 주신다 이것이 다른 거 말하면 아주 수많은 것을 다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 인간이 뭐, 뭐 어떤 모든 좋은 것을 다 말해도 천분의 만분의 일도 안 되고 그건 비교가 안 되죠. 하나님의 선물 구원과 예, 그 천국에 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 그래서 이 복음을 복음으로 전하자는 데서 제가 어, 삼천 초대교회는 복음을 전하니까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 회개했다고 했는데, 어, 뭐 그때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모인 사람 그때 다 회개한 줄 어, 압니다. 근데 삼천 명, 오천 명이겠습니까? 삼만 명, 오, 오만 명, 뭐, 뭐 새 인류가 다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다 나오게 되죠. 근데 그거에 이제 또 우리가 지금 제가 이제 에, 그 전도 피켓을 예수님만 따라가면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 이랬습니다. 누구나 다 천국 간다. 이게 복음으로 제가 전하고 있죠.
아멘.
그러니까 뭐 예수님만 따라가면 예수님 믿으면 뭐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을 부르면 여러 가지를 표현할 수 있죠. 그런데 핵심이 뭐냐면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제일 처음에 제가 전했을 때 약간 저도 어 생각을 했어요. 이거 이래도 되느냐? 그래서 했는데 결국 예수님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죠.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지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그랬죠. 요한복음 삼 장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고 구원을 이루기를 원한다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게 마음이 넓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이렇게 늘 모든 사람을 껴안고 모든 사람을 오라 그러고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하는 이것이 복음이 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이게 좀 그게 접근 방법에서 조금 생각할 점이 있다 이거죠. 아무리 사랑한대, 그러면 사랑한다, 자녀를 사랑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도 한다. 거기서부터 이야기가 나가면은 그, 그 징계부터 말하면 그게 올바른 사랑이 전달이 어렵죠. 그래서 사랑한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 죄를 다 용서하신다. 다 해결하신다. 그게 십자가고 복음인데 사랑으로 나가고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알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이 복음으로 전달되어야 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모든 사람이 다 주님 앞에 나오길 원하죠. 지금은 거의 고정관념으로 지금 세대하고 지금 물론 어, 이 지금 어, 자연과 진화론 이것 때문에 많이 이렇게 변질되어 있는데 저희들이 어릴 때 옛날 그 어른들 어릴 때 세대는 사람이 양심이 다 하나님 주셨으니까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 그러면 이제 죄를 지으면은 어, 지옥 간다. 그게 자연스럽게 그냥 그렇게 다 어, 그냥 그렇게 인식이 돼 있어요. 근데 오늘날은 인본주의가 되면서 진화론이 발전되면서 뭡니까? 죄를 지으면 지옥 간다는 그런 걸 어, 이제 그 마귀 역사지만 그 반기독교적인 사람 그런 걸 다 이렇게 반대하기 위해서 이제 진화론으로 천국 지옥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잘못된 교육을 해가지고 복음을 이제 막고 있는 그 그런 요소가 지금 많이 작용하는데 그 사람들은 마귀는 그렇게 하겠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복음 전하는 사람은 천국 지옥을 확실하게 전하면서 그 사람들이 마음이 열려야 되는데 문제, 지금 문제는 그거죠. 마음을 열리게 안 하고 마음을 닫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과 교회가 벽을 세워뒀어요. 알게 모르게.
우리가 속는 거죠. 그 사람들은 벽을 세워야죠. 그래서 복음이 못 들어오게 막죠. 근데 우리는 복을, 벽을 허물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게 모든 걸 자기를 막는 게 뭡니까? 그게 사랑이지 않습니까? 복음은 사랑이거든요. 우리 죄를 다 완전히 해결했다는 것이 복음이지. 너 죄 있으니까 죄 회개하고 나오라. 그러면 한 사람도 나올 수 없죠. 시, 시, 실제로 우리가 전도할 때, 아, 당신은 죄를 회개하면 회개해야 예수 믿고 천국까지 죄를 가지고 있으면 천국 못, 그렇게 전도를 안 하거든요. 아, 무조건 나오고 예수님 사랑하십니다 하고 또 무조건 친절하게 하고 아무리 죄 있어도 그걸 덮어주면서 중보해주면서 복음을 전하지. 어디 회개해야지 교회에 나옵니다. 회개해야 천국 갑니다. 그렇게 안 전한단 말입니다. 실제 우리가 전도하면 그렇게 될 수도 없고 그렇게 안 한다 이거죠. 예수님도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죄인을 사랑, 죄인을 환영했지요. 바리새인들은 뭡니까? 너 죄인들하고 같이 먹는다고 예수님을 비판했잖아요. 그거는 속고 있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자기가 뭐 일주일에 몇 두 번씩 금식하고 정말로 경건하다고 하지만 그들이 속고 있는 거예요. 죄인을 사랑하고 아는 것이 복음이고, 예수, 어, 예수께서 내가 어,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고 하죠. 복음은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은 원리적으로 우리가 또 실제적으로 온 세상 사람이 원하는 거죠. 모든 세상 사람이 원하는 걸 하나님이 주신 거죠. 하나님이 그거 아시죠. 모든 사람에게 다 복음이 필요한 걸 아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그 복음을 주셨죠. 이 복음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복음은 완전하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해야 돼요. 아무리 좋은 것도 막 뒤에다가 밖에다가 막 낙서해놓고 더러운 걸 묻혀놓고 막 이러면 아무도 손을 안 대겠죠. 근데 나쁜 것도 그 안에다 그냥 막 나쁜 거 들어놓고도 그때 포장을 멋지게 멋지게 놓으면 사람들이 속겠지요. 그래서 마귀는 그렇게 하죠. 나쁜 것을 좋게만 포장하지만 복음은 너무 아름다우고 너무 좋은 건데 이걸 정말 나타내고 전해야 되는 게 우리 복음이다.
아멘.
전도하는 사람들 그렇게 되겠다. 우리가 복음 전하면 다 받는다. 거의 백 퍼센트가 다 받는다. 이건 원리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초대교회 역사도 그랬고 그래요. 그리고 어, 예를 들면은 성경적으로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바로 놋뱀을 상징하는데 놋뱀에 그 사람들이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 뱀을 풀어서 물게가 독사라고 막 죽을 때 하나님께서 놋뱀을 들었잖아요. 그게 십자가래요. 놋뱀을 들으니까 대부분 사람이 다 봤죠. 왜? 또 죽어가는데 놋뱀 쳐다보면 산다니까 다 그 대부분이 살았죠. 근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멸망한 사람들은 어, 십자가를 보고 살았지만 그 사람들은 나중 문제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에는 가나안에 못 들어간 것이지, 놋뱀을 들고 독에 물렸을 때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 이게 복음이거든요. 그럼 거의 다 쳐다봤다 이거죠. 죽으면 많이 만 명이 죽었다. 만 오천 명 죽으면 그건 뭡니까? 그때 그건 다른 거 징계가 있었죠. 근데 이백만 중에서 만 명이 죽었다 해도 뭘 일 퍼센트밖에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죽었잖아요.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살았단 말입니다. 그게 복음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복음 전하면 다 받게 되는 거예요. 왜? 꼭 필요한 것이고 또 필요, 완전하게 문제 해결하는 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다 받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복음을 복음으로 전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오해해서 이렇게 벽을 세워놓고 그 사람들은 교회 못 오게 하고 이쪽에서도 복음을 전한다고 이게 오해하면 안 되는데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못 오게 지금 죄를 말하기 때문에 그 사람 못 오죠. 복음은 복음으로 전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멘.
어, 예, 예수 사랑하면서 일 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 아멘.
아멘.
어, 이 복음의 전도를 생각할 때 복음이 무엇이냐 이렇게 볼 때 복음을 뭔가 오해한다 그럴까요? 잘 모른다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지만 오해하고 설명할 부분이 있지만 자관 복음에 대한 뭔가 오해가 있대. 잘 모른다. 두 번째로는 복음이 무엇이냐 해서는 복음은 정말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고 그죠?
아멘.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이다 이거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은 예, 복음을 세 번째는 이제 그래서 복음을 올바로 전하면 누구나 다 받게 되어 있다 입니다.
아멘.
아, 다시 말씀해서 우리가 복음을 잘 모르고 있다. 두 번째 복음이란 무엇이냐? 이거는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데 누구입니까? 모든 사람에게죠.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니까 세 번째로는 복음을 올바로 전하면 다 받게 되어 있다는 거죠. 복음은 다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복음을 알면 어, 전도를 하고 전도가 된다. 전도가 되면 다 받는다 이 말이죠. 그 사람이 전도를 받아들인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올바로 알고 복음을 전하면은 모든 사람이 다 받게 된다. 그래서 제가 어, 예수님만 따라가면 뭐 여러 가지로 한 열 가지로도 말할 수 있겠죠.
아멘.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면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 이 말을 하니까 제가 참 마음이 제일 편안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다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 그건 맞는 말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를 우리가 결국 믿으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뭐 그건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결론은 이들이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모든 사람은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구나 다, 모든 사람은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이, 저는 이 메시지인데 사람들이 다 들어요. 거부를 안 해요. 뭐 사람이 아무리 많은 데 가가지고 막 장사하는 데 가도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그, 우리가 전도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한번 이렇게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소리 지르다가 쑥 들어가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뭐 이 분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뭐 말하면 사람들이 자기를 따라오든지 자기를 반대하든지 따라오면은 그, 그, 더 자기가 힘을 얻어서 하죠. 그런데 자기가 말하는데 반대하면은 말 못하거든요. 많은 사람을 따라가니까요. 그렇죠? 모든 사람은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 이 말을 할 때 처음에는 자기가 막 전도를 하니까 무조건 반대하다가 사람들이 제 말을 듣는 거예요. 사람들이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고 하니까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데 자기가 어디 방해 못 하잖아요. 다 우리 편인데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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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이다 이겁니다. 사실 이게 성경이고 예수님 때문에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다.
아멘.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 말씀 맞잖아요. 저는 자꾸 그래도 모든 사람이 천국 갈 수 있다고 말하니까 그게 조금 어 저도 스스로 이게 이렇게 되겠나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맞는 거예요. 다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선택은 자기가 하는 거예요. 믿고 안 믿고. 그 다음에 자기가 바로 믿으면 바로 갈 거고 안 믿으면 그거 가서 하나님 말씀 순종 안 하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또 이와 같은 예를 하고 설명했죠. 어, 우리 공산주의 국가는 뭐 이사도 마음대로 가고 이동도 뭐 학교도 마음대로 못 들어가죠. 북한 경우는 뭐 특수한 사람들만 대학에 들어가요. 그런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모든 사람이 다 대학 갈 수 있죠. 누구나. 누구나 대학 갈 수 있죠. 너는 대학 가면 안 돼. 너는 못 가. 그런 게 없죠. 누구나 다 대학 갈 수 있는데 가서 시험 쳐서 그, 그 가는 사람도 있고 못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든 걸 직장이고 뭐 우리 다 자유가 다 보장되어 있고 누구나 동등하게 다 돼 있죠. 하나님은 누구나 다 천국 올 수 있는 길을 열어놨죠. 누구나 다.
아멘.
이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예수님 때문이죠. 사실 우리는 예수님이죠. 우리는 그래서 천국 갈 수 있는 거 아니죠. 우리도 예수님 아니면 우리도 천국 못 가는 거죠. 한 사람도 천국 갈 수 없죠. 근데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게 됐고 모든 사람도 천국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찬송 돌아와 돌아와 뭐, 뭐, 뭐 어, 뭐 무슨 열어놓고 어, 예수님 기다리신다 이런 말 찬송도 있듯이 모든 사람을 예수님 부르시고 모든 사람을 내게 온 자 한 사람도 어, 예수님 거절하지 않으신다. 내가 쫓지 않는다 그랬거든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 전도하는 것이 복음을 바로 전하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오는 길을 열어놓고 환영하고 부르고 그렇게 그것이 전도지. 우리가 먼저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회개하라고 할 때 벌써 그 사람들은 우리도 그렇지만 우리가 뭐 우리는 죄 없습니까? 다 죄지죠. 예수 믿기 전에 회개라는 게 불가능한 거거든요. 불가능하죠. 회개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우리가 회개하게 되고 깨닫게 되지 그전에는 그게 안 되는데 처음부터 회개하고 예수께서 회개하라. 어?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나오라 그러면은 그렇게 전도하면은 아, 정말 저는 그런 분을 정말 존경하죠. 그런데 우리가 다시 생각하면은 회개하라는 이야기는 믿는 자, 교회 안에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그래야 되죠. 교회 갔으면 죄를 버려야지. 예수님 앞에 와서 죄를 갖고 예수님 앞에 예수님 따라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회개하라는 말은 성도들한테, 성도들이 말씀에 순종하면 그게 죄죠. 그래서 회개하라는 교회 성도들이 지금 회개해야 되는데 굉장히 오해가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 된다 그러면 어, 예수 믿는 사람은 그냥 자기는 회개가 되고 다 천국 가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끔 한 가지, 가끔 하다 이거든요. 교회 나간다고 천국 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요. 교회 나간다고 천국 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 교회 나갔으면 그 다음에 회개해야지. 그 다음에 회개입니다. 예수님 앞에는 죄인들을 불러, 죄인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죄인들하고 먹고 니까, 먹고 마시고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너희 선생님 왜 죄인들하고 그러냐? 내가 죄인을 불러왔지 의인을 불러온 거 아니라 그랬죠. 예수님 죄인을 불러오시고 죄인을 사랑하시고 죄인을 용서하시고 죄인을 품어주셨잖아요. 그래서 회개하란 말은 교회 안에서 예수 믿는 자가 에게 해당되는 말이고 우리가 철저히 철저히 회개하는 것은 교회 안에서지. 그리고 예수님이 그때 광야에서 세례요한도 할 거 회개하라는 누굽니까? 유대인들은 뭐죠? 요즘 뭐 말하면 교인들에게요. 교인들에게 회개하라 그랬지 불신자들한테 이방인한테 회개하라 그랬거든요. 어, 그때는 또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전도도 안 했지만 나중에 뭐 그런 예를 있지만도 그러니까 믿는 자들에게 회개하라는 것이 정말로 절대 꼭 필요한 것이고 그 과정을 꼭 거쳐야 되지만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회개하라가 아니라 예수님이 사랑하신다. 너 죄를 용서하셨다. 그거죠. 돌아온 탕자를 그 아버지가 사랑하고 환영한 것 같이 우리 복음은 죄인들을 사랑하고 용납하고 죄를 대신 해결한 것이 이게 복음입니다. 아, 우리가 제가 제가 두서없었지만 복음을 우리가 잘 올바로만 전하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마음이 열립니다. 정말 지금 그래서 제가 그런 말 가끔 전철에도 하고 하죠. 다 들어요. 지금 전, 전철에서 못하게 하니까 제가 잘 그 조심하고 하는데 사실은 다 들어요. 듣기를 원해요. 제가 그래죠. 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몰랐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듣지 뭐, 뭐 전혀 저항하고 뭐 이래 그래 아니에요. 그 막 딱 보면, 보면 알거든. 막 반대하려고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있는데도 전혀 말을 안 하거든. 왜요? 아, 당신 사랑한다고 모두 천국 가면 다 천국 갑시다. 천국에서 만납시다. 이렇게 하니까 전 사람들이 전혀 이 달라요. 그리고 복음 전도하면 전혀 안 듣잖아요. 저 이야기 다 들어요. 왜? 아니, 예수님 때문에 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그러는데 그런 말 처음 듣잖아요. 정말. 그래서 여러분 처음 듣지요? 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꼭 천국에서 만납시다. 이렇게 하고 내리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우리 복음을 정말 잘 전해서 우리 한국 전체가 그냥 분위기가 확 바뀌어져 가지고 한국 국민, 국민들이 대한민국 오천만이 다 주님 앞에 나오는 그런 역사.
아멘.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이죠. 그래서 그런 역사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